자, 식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k가 있는 거 없는 거 나누어서 봐줘야겠지? K가 있는 거, 없는 거. 그래서 k가 있는 거 먼저 봐주면 2x 플러스 y 플러스 3, 없는 거 봐주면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7 이렇게 해주고, 항상 지난다 했으니까 는 0, 는 0 해줬을 때 요식과 요식으로 연립방정식 해주면 되는 거겠지? 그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해주면 나오는 값이요. 마이너스 4,5가 나올 거예요. 됐어? 그때 문제에서요. 점 P, 얘가 점 P가 되겠지? 그 다음에 원점은 0,0. 그러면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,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해서 나오는 요 값이 바로 기울기가 되는 거겠지.